예수님의 제자들도 서로 으뜸되기 위해서 서로 경쟁했습니다. 오늘 갈릴리 가버나움에 있을 때 오늘 이 예수님 제자들이 예수님 앞에서 으뜸되기 위해서 서로 경쟁하다가 결국은 다투고 말았어요. 이게 참 안타까운 일인데, 으뜸이 되는 일은 귀한 일이지만 으뜸이 되기 위해서 경쟁하는 것도 귀한 거예요. 왜냐하면 더 좋은 성과를 내기, 내니까. 그런데 이것이, 이것이 어떤 인간적 욕심이 되면 그때 다툼이 일어나고 서로 갈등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의 마음에 이런, 이런 어려움이 있는 것을 아시고 하나님을 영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길이 곧 나의 이름으로 어린아이를 섬길 때 이 어린아이에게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을 듣게 하고 그 이름으로 섬길 때 그것이 하나님을 위한 일이요, 예수님을 영접하는 일이 된다고 말씀합니다.
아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면 갈수록 제자들이 어린아이와 같이 낮아지거나 섬기는 게 아니라 더, 더 이 경쟁이 심해지게 됩니다.
주님,
그 가운데 예수님이 세 번째로 십자가 수난을 예고하세요. 예수님의 말씀을 다 듣고 난 뒤에 이제 인자가 대제사장과 서기관에게 능욕을 당하고 죽이, 죽은 뒤에 삼 일 만에 부활해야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방인의 손에 넘겨져 이제 죽임을 당하고 삼 일 만에 부활해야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런데 이 말씀을 다 듣고 난 다음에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께 와서 간, 자신들의 간구를 들어달라고 요구합니다.
주님,
이게 이제 제자들이나 예수님이 얼마나 무슨 말을 하냐, 물론 예수님 알고 계셨겠지만 이게 그 귀를 기울이는 거예요. 무슨 말을 하려는 걸까? 이때 이 보아너게 이 우레의 아들이라고, 이 마가복음에 보면 이제 그 야고보와 요한의 성질이 어떤 사람들인지를 얘기해 주는데, 보아너게요. 이 정말 우렁차고 자기 하고 싶은 말 다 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마음속에 있는 생각을 거침없이 예수님께 내놓는데 뭐라고 말하냐면, 주님께서 영광에 임하실 때에 우리 중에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는 섬기고 영접하고 능욕을 당하고 죽고, 죽고, 죽고 삼 일 만에 부활해야 된다라고 하는 고난과 십자가를 얘기하시는데, 이 야고보와 요한은 예수님의 영광에 지금 예수님의 영광에 마음이 가 있는 거예요.
주여,
이들은 다 예수님과 함께 으뜸과 버금이 되고 싶었습니다. 다른 사람 안 돼. 자기만 돼요. 그리고 자기 동생만 되는 거예요. 자기 형님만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 안 돼요. 예수님 좌편에 우편에 그렇게 앉고 싶은 거예요. 삼 년 동안 열두 제자들과 함께, 열두 제자들이 함께 따라다녔지만 그 가운데 이 두 형제는 예수님 좌편과 우편에 공고하게 서서 다른 누구도 그 자리에 갈 수 없게 오직 그 예수님의 영광에 목말라 있었습니다.
이 야고보와 요한이 그렇게 간구하니까 그동안 잠잠해 있던 제자들의 이 심리가, 이 마음에 불이 붙었어요. 그래가지고 이들이 그 이 야고보와 요한을 바라보고 막 화를 내고 분노하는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이 제자들이 이렇게 예수님의 말씀을 잘 이해하지를 못할까? 근데 그럴, 또, 또 그럴 법한 다 이유가 있습니다. 이게 그냥, 아유, 얘네들이 왜 우리, 이 제자들이 우리보다 못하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제자들이 우리보다도 뛰어난 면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도 예수님 말씀을 깨닫지 못하는 것은요, 예수님의 말씀에는 두 가지가 항상 중의적인 의미가 들어있어서 이 말씀을 올바르게 이해하지 못하면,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우리가 말씀을 올바르게 이해하지 못하면 그 말씀을 살짝 비틀어서 이해하면 하나님의 본뜻이 아니라 말씀의 표상만 쫓게 된다는 거예요. 그 이런 오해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게 오늘 이 말씀 전에 있는 마가복음 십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합독해 보겠습니다. 베드로가 여짜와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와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현세에 있어 집과 형제, 자매, 어머니, 자식, 전토를 백배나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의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아멘. 이 베드로가 보소서 우리가 주여 우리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주님을 따랐습니다. 이 말이 뭐예요? 그러니 우리가 무슨 상급이 있겠습니까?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합니까? 말씀합니다. 복음을 위해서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자식이나 전토를 다 버린 자는 이 세상에서 집이나 형제, 자매, 어머니, 자식, 전토를 백 배나 받는다는 거예요. 이 말씀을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 와, 이런 많은 영광을 취하겠구나. 그리고 또 더 나아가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이미 영생은 따는 당상이에요. 그런 이제 이제는 이제 영생은 이미 있는 것이니 이제 원하는 게 뭐예요? 이 땅에서 현세에서 집이나 집을 백 배로, 전토를 백 배로, 자매를 백 배로, 자식을 백 배로 받기를 원하고 심지어는 어머니까지 백 배로 받기를 소망하는 것 아닙니까? 예, 어머니가 귀하기는 귀한데요. 어머니가 백 명이 있으면 아마 죽을 것 같습니다. 요구사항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 예, 이게 농담이죠. 예, 이게 농담이에요. 예, 그 어머니 존재가 귀하죠. 자녀, 오직 자녀를 위해서. 그래서 우리 참 어머니 같은 우리 성도님들이 많으시잖아요. 우리 어르신 권사님들 예, 보면 정말 사랑해 주시고 이뻐해 주시고 또 영적인 어머니가 많은 것은 복된 것입니다. 또 그리고 영적인 믿음의 형제와 자매가 많은 것도 복된 것이에요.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일할 수 있는 형제와 자매가 있고 하나님의 집이 있고 그리고 하나님의 터전이 있음을 얼마나 이, 있는 것이 얼마나 복됩니까?
아멘.
이것이 오늘 이 현세에 이 받을 복이 이것이 그냥 인간적인 복이 아니라 이것은 영적인 복을 말씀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아멘.
그런데 제자들이 무엇 때문에 이렇게 으뜸이 되고자 하느냐? 이 삼십일 절의 말씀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먼저 된 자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아, 제자들이 들어보니 어, 잘못하면 밀려나게 생긴 거예요. 예수님을 위해서 열심히 다 버렸는데 예수님 마지막에 무슨 단서를 붙이세요? 먼저 된 자 나중되고 나중된 자 먼저 되리라. 이 말씀의 뜻이 무엇입니까? 먼저 믿었어도 영적인 것을 알지 못하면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으뜸이 되지 못한다는 말씀 아니에요. 근데 이것을 육적인 것으로만 받아들이니까 제자들이 그냥 예수님의 어떤 그 옆에서 어떻게 해서든지 함께 그 높은 자리에 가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되지 않기 위해서 먼저 되기 위해서 이렇게 분투하고 다퉜던 것입니다. 오늘 이 마가복음 십 장 이십팔 절에 삼십일 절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진정으로 깨닫지 못하면 먼저 믿어도 나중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복음 안에 있는 우리, 우리들은요, 믿음의 형제자매들을 많이 얻었고 또 믿음의 일을 우리에게 맡겨주셨습니다. 이 일을 깨닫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가장 먼저 섬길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으뜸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이번 우리가 믿음으로 섬기잖아요. 믿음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믿음으로 섬기면 많은 형제와 자매들을 얻게 되고 하나님의 분깃을 얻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이번에 우리 최정자 권사님의 장례를 치르면서 우리 권사님들도 그 장례 절차를 함께 어, 갔다가 오는 길에 차 안에서 그런 얘기를, 이와 같은 얘기를 하셨어요. 내 혈육은 이처럼 이렇게까지 같이 만나고 같이 일을 하고 같이 먹고 같이 마시지를 못한다. 이제 명절, 우리 명절 이제 곧 오는데 이 명절 때 만나고 추석, 그러니까 구정에 만나고 추석 만나고 뭐, 뭐 기일에 뭐 추도예배 드리, 드리기, 드리면 이제 만나고 하는데 일 년에 많이 만나야 한 다섯, 여섯 번 될까요? 그런데 우리 믿음의 교제를 하는 형제자매들은 매주일마다 만나고 매일마다 만나고 일이 있으면 만나고 없어도 만나고 그냥 매일이 믿음의 교제입니다. 이처럼 오늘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르는 것 같지만 오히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더 많은 것을 베풀어 주십니다. 그래서 이번 장례를 통해서 이 섬김의 자리에 있을 때 우리가 이제 매번 우리가 하나님 은혜, 은혜를 통해서 많은 것을 깊이 있게 깨닫지만 하나님의 은혜는요, 섬김의 자리에 있을 때 더 깊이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